자, 십사 번입니다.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킬 때, 자, 에프이의 값을 구하시오. 중요한 게, 자, 적분 구간 안에 변수 x가 포함되어 있죠. 이럴 때는 양변을 미분할 수 있는데, 일단 요거를 먼저 분리를 시킬게요. 일에서 x까지. 자, 분배 법칙 하면 요렇게 되고, 요거 분배 법칙. 그 다음 요거 분배 법칙 하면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 tft dt가 돼요. 자, 오른쪽 이제 그대로 있겠, 있겠죠. 자, 이 양변을 이제 미분해 줍니다. <clears throat> 자, x로 미분하면, 자, 요거는 뺄게요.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. 변수 t와는 관계없으니까 x가 그대로 계수 형태로 빠질 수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미분하면 곱의 미분법이 돼요. 자, 곱의 미분법은 혹시나 모를 수 있으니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입니다. 자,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 되니까 이제 얘가 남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뒤에 거 미분하는데, 자, 우리가 에프티식인데 적, 어, 구간에 어, x가 있다. 적분 구간 안에 x가 있을 때 요거를 미분하면 변수 t가 x로 바뀌어서 그냥 나옵니다. 요렇게. 그럼 얘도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되겠죠. 그러니까 앞에 x는 그대로 남고 F, xfx가 돼요. 자, 얘도 미분하면 요 변수 t가 x로 바뀌어요. 엑스에프엑스가 되죠. 얘가 없어집니다. 오른쪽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죠. 자, 그럼 남은 식이, 자, 이 식인데 한 번 더 미분을 해줄 수 있잖아요. 자, 요것도 적분 구간 안에 x가 있으니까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F, 에프티가 에프엑스로 바뀌죠. 육 엑스 플러스 이 요런 식이 돼요. 그러니까 저거 지금 에프이를 구하자 했으니까 이를 넣으면 에프이는, 자, 이러면 십이 플러스 이가 돼서 십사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